최근들어 제주에 이상고온과 집중호우 같은 극한 기상 상황이 가속되고 있습니다. 이 같은 기상 변화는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일 차 산업에도 강한 영향을 미치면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대응 전략 마련이 보다 시급해졌습니다. 김동훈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칠 년 구월 태풍 나리 당시 하루 강수량은 사백이십 밀리미터. 제주에서 기상 관측을 시작한 지 백 년 동안 최대 기록입니다. 지난해 팔월에는 제주 지역 최고 기온이 삼십칠 점 오 도를 기록해 역대 가장 높았습니다. 제주 지역 일 최고 기온 순위를 보면 십 위권에 이천십오 년 이후가 다섯 개나 됩니다. 반면 일 최저 기온은 이천십오 년 이후가 달랑 한 개에 불과합니다. 온난화로 인해 제주 지역 기온이 점차 상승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
한번 나타날 때 더 극한 현상이 나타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피해도, 피해 위험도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재해에 대비해왔던 기준보다 더 강한 기준을, 기준을 더 높일 필요가 있다고.
문제는 이런 극한 기상 상황이 앞으로 더 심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. 온난화의 주요 원인인 탄소 배출량 등을 고려해 제주 지역 미래 기상 상황을 예측해봤더니 지금 같은 탄소 배출이 이루어질 경우 제주 지역 폭염 일수는 이십일 세기 말 지금보다 육십 일 가까이 늘고 비가 오는 날은 줄지만 집중 호우 같은 극한 강우는 이 점 사 일 늘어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
이러한 그 극한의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는 빈도와 그런 강도들이 점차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특히나 이제 태풍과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이제 겪어보지 못했던 정도의 그런 강한 바람 또는 그 비를 가진 태풍이.
더 큰 문제는 탄소 배출로 인한 기상 변화가 산업 전반은 물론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입니다. 바다에서는 열대어종이, 농작물들은 극한 기상 변화를 견뎌내지 못해 산업 생태계 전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전 지구적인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선 각 지역별 배출량 통제가 가장 기초지만 여전히 제주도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삼십 년 전보다 세 배나 늘었습니다.
비산업 부분이 우리나라 전체 온실가스의 약 삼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거든요. 어, 온실가스 저감이 가능한 부분이 바로 비산업 부문인데 이 비산업 부문에 대한 온실가스 저감이 바로 지자체의 역할이거든요.
기후변화를 뛰어넘는 기후위기 시대에 맞도록 다각적인 재난 대응 체계를 구축함과 동시에 탄소 배출 감축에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시급해졌습니다. JIBS 김동훈입니다.